간다이 간다이.
어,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야고르주? 야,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패스, 한 패스.
맞아, 밟아라.
뭐야 이거? 뭐해? 나이스요.
야, 계속 먹어줘. 뭐해? 뭐해?
야, 누나 목소리 좋은데? 설디, 설디 둘. 하나 더, 설디 하나 더. 다운, 다운. A 설할게요. 롱설.
대방 대문 낙하 대문 낙하.
대문 아까 있대요. 대문 아까 제가 볼게요. 대문 있다. 올라오는 거 보는 중. 반지 봐줘요, 반지 봐줘. 반지 봐줘, 반지 봐줘. 다운, 다운, 다운. 개 끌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개구방, 들어가자. 나이스, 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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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다운.
대문 대문.
다운. 대문 있는데, 이거? 하나? 여기 있네, 이 새끼. 설 먹을 사람 설해요. 상남자는 설 안 먹습니다. 에론클, 롱설 할게요, 롱설. 상남자는 설 안 먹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아, 왜, 누님 왜 목소리를 안 들려주시지? 또 집착하게 만드네. 나이스! 저 우리 팀 그냥 나이스 한 번씩만 외쳐주세요.
나이스 우리 팀.
예, 감사합니다. 기다려봐요. 포탈 잡아줄게요. 저 안 보이는데?
나 필이래.
어, 잠깐만, 떨어졌다, 나. 포탈 이 층, 오, 끌어치기, 씨발, 본 사람. 와. 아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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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리, 차다리 있나, 차다리 있나, 살려줘.
철다리 철다리 좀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씨발놈이.
혜준이 형 잘하는데?
형, A 시원하게 나가자, 그냥. 어? 어, A, 어, 시원하게.
가자 A A 시원하게 가자.
어, 시원하게 나가야 된다. 어. 진짜 목구멍 올 것처럼, 대가리 뛸 것처럼 시원하게 가야 된다.
아, 그건 좀 어려운데?
아, 야, 시원하게 가가가. 아니, 아니, 뭐, 씨발, 연어 뭐고. 턴, 아니, 턴을 왜 거스리냐고.
아니 폭도 아이
아니, 까비, 천천히 하자, 그냥. 쓰리깡 다운. 오케이. 오케이, 다운.
오케이 하나 있어요.
어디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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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고신 필이고.
이건 몰랐지.
스나 라스트.
이 새끼 여기에요. 잘 봐요. 오! Follow me. 수고했어요. 아, 동현이 이거 한 판 같이 할래? 한 판이라도. 그거지. 나 오늘 그거 하자, 그거. 플랜 그거. 뭔지 알지?
어, 아, 뭔지 알지?
어. 요즘 같다. 간다이.
어, 어, 하나, 하나, 둘, 셋.
간다이. 하나, 둘, 셋. 에방, 에방, 에방. 에방. 아씨, 에방 둘.
피팔십, 피팔십. 어, 소, 소리 너무 크다. 알아. 어, 보고 있어.
하하하, 씨, 야구로즈?
근데 우리 체크를 몰라.
하하, 야구로즈? 야구로즈?
이방.
아, 내 건데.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야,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한번 더 하자.
음. 야, 양포파 둘이 가자, 같이 그냥.
어. 어.
포포, 매점포, 매점포.
매점포.
야, 야, 니가, 니가 먼저 들어가라, 해.
어.
간다, 해.
하나, 둘, 셋.
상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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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패스.
바로, 밟아라.
뭐야, 이거. 뭐야, 얘! 오, 씨발, 뭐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동현아, 삐롱포 까고 개보하자. 뭔 말할?
아, 알지, 알지.
삐롱포 까고 바로 앉아라, 해.
이런 거 봤어.
바로 앉아라, 해.
어, 어,
어. 에, 내가 턴이 더 빠른데. 야, 니가 올라가라, 니가 올라가라.
어.
올라가죠, 이제? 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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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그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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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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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어떤데, 오더?
아, 좋은데, 오더?
야, 탕 바로 패스해라, 그냥. 너 턴 좋다, 너.
알았어.
어.
응.
바로 패스하고 매점 두드려 팬 다음에 A 폭파시킨 다음에 설충이 설 먹어라, 해.
어. 아, 그럼, 그럼, 뭔지 알지.
어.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지도 돌아주면 바로 패스, 바로 패스. 점프, 점프, 점프 뛰면서. 그렇지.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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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싸, 매점싸. 매점 다운, 다운, 다운. 가라, 가라. 니가, 니가 제일 잘하는 거야. 니가 제일 잘하는 거. 니가 제일 잘하는 거야.
말 안 하고 지금
어, 야, 불배만 봐라, 불배만.
체크를 해, 체크를 해.
그러고? 아, 왔다. 이럴 때, 이럴 때 왔다.
계속 때려. 그렇지.
야, 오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거의 펩 가르디올란데?
<laughs>
야, 에바 아니야. 나이스.
어, 이걸 이겨.
해주잖아.
나이스.
좋다, 좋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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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온나, 씨. 시장 둘 다운이야.
뭐나, 뭐나, 뭐나 먹었어요.
하나, 하나, 사운드 하나 더. 야, 하나 더.
시장 하나 더.
하나 더. 시장 하나 더.
하나 더, 시장 하나 더.
와우! 존나 잘하죠?
장님만 보시면 게임 이깁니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기다려봐, all kill. 야, 장미, 장미, 장미. 무조건 장미, 무조건 장미. 무조건 장미. 기다려봐. All kill, all kill, all kill, all kill, all kill. 야, 장면, 장면, 장면.
반샷이래, 반샷, 반샷, 반샷이래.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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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all kill! Nice.
그렇지. 있을 때.
피 먹었다.
삐살해, 삐살해.
삐설, 삐설 하면 돼요.
무적설한다?
삐설 하시면 돼요. 삐설 하시면 돼요.
죽음이니.
이상거리래.
어, 야, 왔다, 왔다.
무적, 무적설.
무적설이야.
<laughs> 조라리라.
<laughs>
<laughs> 어디 갔노, 얘? 뭐야, 얘. 일로 와. 나이스.
아, 이고.
아, 또 방, 방풀하겠다.
몰라? 시청자분인 것 같은데?
형이 그 꼬르마 유튜버야.
어떻게 알았노? <laughs>
아, 미치겠다.
내가 한 꼬름하긴 해.
중계 다클, 애가 그림자 클, 강원 클, 집대 안 보여.
아유, 뭐야! 집뒤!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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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칠십. 붙었어, 바로 머리.
삐머리 왔다.
얘 몰라. 얘는 안 보여.
어, 왔다. 술통비.
삐롱 하나, 뭐 하나 더 있다는데?
술통비야, 술통비.
아, 하늘끌!
아니,
아, 씨. 아이, 방풀 아니야, 얘?
그런 거 같은데. 사운드.
아, 이 꼬로마 이 새끼, 이거.
어디야? 안 보여.
신발장 밑에 있었다.
아, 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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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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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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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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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설디, 설디, 필이야. 에이구에 설디, 에이구에 설디.
야, 사왔어. 야, 나
아, 폭 났다. 다 받아라. 보여줄게, 내가. 에이, 세 명이면, 그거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 그거는. 이래, 이래 뚫으면 되지. 오. 이 봐라.
대문에서 개끝 대문.
대문?
개끝 대문 있었는데.
아씨, 폭 났다.
어, 근데 우리 대문 먹었다. 반지 나이스.
앉았다.
댓글 올 거야, 이거.
얘 삐다. 어, 개끝, 개끝.
댓글. 어디로 갔는지 몰라. 라파 들었다. 개방.
이거 무조건 에롱이야. 뭐야. 무조건이란 세상에 없어.